제가 빅히스토리 강의를 주로 대학에서 하는데요. 대학생에게 하는 그 즐거움도 있고 사실은 일반인들이 좀 빅히스토리를 많이 알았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어요.
이근영 빅히스토리 연구소 소장이 오늘 오전 에어부산의 초청으로 부산에서 첫 특강을 가졌습니다.
근데 그것도 만들어질 땐 여기가 그려진 이유가 사실 뭐냐면 동물 생활
부산 상공회의소 대강당에서 열린 이날 특강에는 한태근 에어부산 대표를 비롯한 80여 명의 임직원들이 참석했습니다.
우리 태생으로 들어가면 대부분
이날 특강에서 이 대표는 우리는 어디에서 왔고 누구이며 어디로 가고 있는가를 시작으로 인류가 만들어진 138억 년 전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미래까지를 하나의 역사로 풀어내 큰 관심을 이끌어냈습니다.
의외로 인간이 멸종하는 시점과 쟤네들이 멸종하는 시점이 굉장히 앞에 10억을 넘어요. 농업사회를 생각해서 고전하는 수렵채집사회라는 게 사람들의 에볼루션이 되게 셀룰로이드 시대거든요.
이 소장은 오는 2060년 화석연료 사용이 금지되면 차들은 물론 많은 것들을 사용 못하게 되고 인류는 갈 곳이 없어진다며 어두운 인류의 미래를 진단하기도 했습니다.
채집
이 소장은 강연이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며 참석자들에게 궁금증을 풀어주면서 미래에 대한 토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
다양한
평상시에 제가 관심이 좀 많던 부분에 마침 또 강의를 들어서 너무나 흥미롭게 들었고요. 183억 년 전부터 현재까지 짧은 시간이어서 아쉬웠지만은 정말 좋은 강의였다 생각이 되고요. 다양한 분야의 강의를 통해서 우리 직원들이 좋은 평소에 접하지 못하는 지식들을 좀 접할 수 있는 기회를 계속 만들어 갈 겁니다.
네, 제가 평소에 흥미 있게 봤던 주제라서 오늘 굉장히 흥미롭게 강의 잘 들었고, 이 인류의 역사가 이렇게 1년으로 짧게 표현되면서 저의 하루가 얼마나 짧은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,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이 소장은 현재 국내 대학과 기업들 초청으로 인류의 역사와 미래에 대한 강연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
모든 시간이 굉장히 짧았다는 침팬지하고는 98% 정도가 똑같습니다. 2% 정도만 여러분하고 다른 거예요. 2%가 다르다는 이유로 얘가 지금 멸종위기에 몰려있는 겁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프레시안 최상인입니다.